또 절대부등식입니다. 절대부등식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문제를 보면 두 개가 그래프가 있는데 무슨 말이 나오냐면 항상 항상 성립하도록 항등식인데 부등식이 되기 때문에 절대부등식이라 이거야. 위쪽이라는 건 얘가 크단 얘기지. 쟤가 크단 얘기야. 위쪽이라는 건 2차 함수 저쪽이 더 크단 얘기야. 뭐 이렇게 있고 이렇게 크단 얘기야. 항상 위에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크다. mx 마이너스 8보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로 2 넘어오면 플러스 m x 그 다음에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항상 양수이니까 이것만 끝나지. 이것만. 그래서 판별식 이 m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하고 36이 0보다 작다. 이것만 풀어주면 끝납니다. 그럼 얘는 m 플러스 2가 마이너스 6부터 6까지지? 뭐 풀 필요 없어. 이건 어차피 얘가 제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36만 넘어가면 사이값 양쪽으로. 그럼 마이너스 8부터 4까지. 마이너스 8부터 4까지니까 마이너스 8부터 m이 4까지인데 정수 최소값은 마이너스 7이고 최대값은 3이니까 요거 두 개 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나온다. 그래서 뭐 이런 풀이도 간단해 보이는데 이런 것도 막 하고 있지 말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있잖아. 뭐 제곱 있고 이쪽에 상수 있으면 사이값을 갖는다라고 쫙 풀어주는 문제도 그냥 해주면 돼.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이것도 똑같이 절대부등식을 약간 말로 활용해 놓은 거. 똑같은 문제 이것도. 이거는 이제 아래쪽에 있도록 뭐 부등호만 바꾸면 되죠. 소리지 뭐. Ax 제곱 마이너스 요 넘어오면 2로 묶어주면 3이 있고 넘어오면 플러스 a 이렇게 해주면 넘어오겠지. 마이너스구나. 아, 플러스 맞구나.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래쪽에만 요렇게 그리겠다. 고로 a는 음수야 되고 판별식은 0보다 작다. 이게 빠지면 틀리는 거지. 얘가 있으니까. 아. 근데 풀면 어떻게 나와? 이거 풀면 이것도 해줘야 돼. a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6이네? 뭐야? 4 16이래. <laughs> 뭐 이상하다. 음수 4a 음수 a 제곱 왜 이러니? 60a 플러스 9가 음수 마이너스 1부터 9부터 마이너스 1까지. 정수 개수는 빼면 왜? 맞잖아. 8개고 하나 빼야 되니까 7개가 나옵니다. 이런 건 세보라고 해서 안 되면 세보면 돼. 음수 띄고 세봐. 음수 띄고 2부터 8까지.